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매일매일 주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로도 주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성실하고 신실하게 주의 일에 힘쓰게 하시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리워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십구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사백칠십팔 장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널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사무엘상 이십이 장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장 전체가 본문인데 일 절부터 오 절까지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서 정하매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같이 보겠습니다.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아멘. 사람이 자신의 문제가 한가득이면 다른 사람들을 돌아볼 여유가 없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이라면 더 그렇겠지요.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면 다른 사람들을 돌아볼 여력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수백 명의 사람들을 돌보면서 도망을 다니게 됩니다. 다윗이 블레셋 땅을 떠나서 아둘람 굴로 도망했습니다. 아둘람 굴은 다윗이 떠나온 가드와 베들레헴 중간쯤에 있습니다. 아둘람 굴은 유다 지역에 속해 있는 곳입니다. 다윗이 아둘람 굴에 들어간 겁니다. 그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아둘람 굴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다윗의 식구들이 다윗에게 모여들었습니다. 아버지 이새를 비롯한 다윗의 형제들이 다윗에게 왔습니다. 다윗이 지명수배자가 된 상황에서 가족들이 무사할 수는 없겠지요. 그래서 가족들도 다윗에게 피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땅에서 환난당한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윗에게 왔습니다. 이들 중에는 사울의 폭정으로 고통받는 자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부자들의 착취로 빚진 자도 있었을 것입니다. 피해를 당했지만 불의한 재판관들이 공의롭게 재판하지 않아서 원통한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저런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이 다윗에게로 모여들었습니다. 그 수가 사백 명이나 되었습니다. 다윗은 지금 도망자입니다. 자기 한 몸 건사하기도 힘든 도망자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에게 사백 명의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이들은 다윗을 도울 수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다윗의 도움을 받고자 하는 자들입니다. 다윗은 사백 명의 사람들을 돌봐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들을 돌보면서 하나님 나라인, 하나님 나라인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훈련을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입니다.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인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통치를 구현해야 됩니다. 공의와 사랑으로 통치를 해야 됩니다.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를 위로하고 회복시켜주는 일을 해야 됩니다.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면서 살도록 공의와 사랑의 통치를 구현해야 됩니다. 다윗은 사백 명의 소외된 사람들을 돌보면서 이 훈련을 받는 겁니다. 다윗은 사백 명의 사람들을 돌보면서 사울을 맞서야 했습니다. 다윗은 나이 많은 부모님이 자신과 함께 있는 것이 위험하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다윗은 자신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부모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다윗의 모압 왕에게 부모님을 보호해 줄 것을 부탁한 것입니다. 다윗이 도망자의 신세였지만 이 다윗은 자신의 부모의 안위를 걱정하고 부모를 돌보고 있습니다.
다윗은 부모님을 모압 왕에게 부탁하고 요새에 거했습니다. 이 요새가 어느 지역의 요새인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모압 근처에 있는 요새일 것입니다. 다윗이 요새에 거했을 때 갓 선지자가 다윗에게 말합니다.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갓 선지자는 사울의 위협이 있더라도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고 한 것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땅을 떠나면 안 됩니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자기 땅에서 자기 백성을 돌보면서 지내야 합니다. 갓 선지자는 다윗이 비록 도망자이지만 왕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갓 선지자의 말에 순종합니다. 유다 땅이, 땅에 있는 헤렛 수풀로 갔습니다. 도망자인 다윗에게 선지자가 함께했고 다윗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윗은 유다 땅에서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돌보면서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지냈습니다. 반면에 사울은 어떻습니까? 사울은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나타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울은 에셀나무 아래에 앉아 신하들에게 불같이 화를 냅니다. 사울은 신하들이 다윗에게 우호적이면서 자신에게는 충성하지 않는다고 화를 냈습니다. 사울은 다윗, 사울은 신하들에게 다윗이 너희에게 밭과 포도원을 주고 천부장과 백부장으로 삼았느냐? 내가 베냐민 사람들인 너희들을 천부장과 백부장으로 삼지 않았느냐? 그런데 왜 나에게 충성하지 않느냐고 말했습니다. 사울의 이 말을 보면 사울이 신하들에게 충성을 요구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혈연입니다. 사울은 베냐민 사람들을 신하로 뽑았습니다. 혈연에 따른 인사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혈연을 내세우면서 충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보상입니다. 밭을 주고 포도원을 주고 직분을 주므로 신하들의 충성심을 사려고 했습니다. 사울은 이 정도면 충성을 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신하들은 사울의 마음만큼 사울에게 충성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신하들이 자신에게 불충하고 있다는 증거를 제시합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맹약을 했지만 그것을 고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맹약을 했는데 고발하는 사람 하나 없고 그 사실로 인해서 자신을 위해서 슬퍼하는 사람 하나 없다. 그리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반역을 꾀하는데 함께 동조하면서 자신에게 알리는 자가 없다고도 말했습니다. 이것은 사울의 피해 망상이지요. 요나단은 반역을 할 생각이 없습니다. 아버지를 죽일 마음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울은 요나, 신하들이 요나단의 반역에 동참했다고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사울은 사울의 이 말을 신하들이 들으면서 신하들은 가시방석에 앉아있는 기분이었을 겁니다. 사울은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왕입니다. 자기의 뜻을 거스리면 아들조차도 죽이려는 왕입니다. 이 왕이 지금 이성을 잃을 정도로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신하들은 가시방석에 앉아있는 기분일 겁니다. 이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분노를 제사장 아히멜렉에로 향하게 만들지요. 도엑은 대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왔다고 말했습니다. 다윗을 위해서 여호와께 묻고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었다고 했습니다. 도엑은 다윗이 아히멜렉을 찾아갔을 때 놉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떡과 칼을 받아간 것을 압니다. 하지만 아히멜렉은 다윗이 사울의 명으로 비밀 작전을 하러 간다고 해서 다윗을 도와준 겁니다. 도엑이 이 사실을 빼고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왔다는 이야기만 했습니다. 사울은 아히멜렉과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모두 불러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히멜렉에게 추궁을 하지요. 네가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였느냐? 네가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었느냐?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해서 나를 치게 하였느냐? 사울은 아히멜렉이 다윗과 공모를 해서 자기를 죽이려 한다 몰아붙였습니다. 아히멜렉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황당한 일입니다. 아히멜렉은 사울 때문에 다윗을 도운 거라고 말합니다. 왕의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입니까? 그는 왕의 신하가 아닙니까? 그는 왕의 호위대장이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닙니까? 그를 위해서 하나님께 물은 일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왕의 충성된 신하에서 다윗을 도운 것이지 다윗과 역모를 꾸미러 간 것이 아닙니다. 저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러니 저의 집을 벌하지 말아 주십시오. 아히멜렉이 이렇게 한 말은 설득력이 있는 말이지요. 하지만 사울이 귀를 닫아 버렸습니다. 그리고 아히멜렉과 그 집 모두, 모든 제사장을 죽입니다. 사울의 호위병에게 죽이라고 했지만 호위병이 제사장을 죽이는 걸 싫어하자 도엑에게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에돔 사람 도엑이 아히멜렉과 함께 온 제사장 팔십오 명을 죽입니다. 또 놉으로 가서 놉을 완전히 진멸합니다. 사람뿐 아니라 가축까지 진멸했습니다. 사울은 피해망상에 사로잡혀서 무죄한 제사장들을 죽였습니다. 에돔 사람의 말을 제사장들의 말보다 더 신뢰하고 제사장들을 모조리 죽였습니다. 사울은 피해망상에 사로잡혀 폭정을 행하고 있습니다. 무죄한 제사장들마다 죽이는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왕노릇을 하지 못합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돌보고 공의를 행해야 하는데 무죄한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대리통치자의 역할을 조금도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환난당한 자들을 안전하게 지키면서 왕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사울의 칼날에 살아남은 제사장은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 한 명뿐이었습니다. 아비아달조차도 다윗에게 도망을 쳤고 다윗은 그 생명을 자신의 생명같이 보호해 줍니다. 사울에게 고통받는 자들이 다윗에게 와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사울과 다윗은 외적인 지위로만 보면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사울은 왕이었고 다윗은 도망자입니다. 지명수배범입니다. 사울은 높고 다윗은 낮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더 왕 같은 모습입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자를 돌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보다, 다윗이 사울보다 훨씬 더 왕 같은 모습이지요. 왜 이렇게 되었겠습니까? 그 이유는 성령이 사, 사울에게서 떠나고 다윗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떠난 사울은 피해망상에 사로잡혀 사람들을 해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함께하는 다윗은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품어주고 있습니다. 도망자의 신세면서도 다른 사람을 돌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나라 왕으로서 환난 당한 자를 돌보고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상에서 그 못 박혀 돌아가시는 중에도 자신의 어머니를 제자인 요한에게 부탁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면서도 한편 강도, 한편에 달려있는 강도를 구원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세상의 권력자들이 눈물 짓게 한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는 환난 가운데도 도우시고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혹시 환난 당한 자이십니까? 빚진 자이십니까? 원통한 자이십니까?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위로하시고 구원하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교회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백성들의 모임입니다. 그러면 교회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를 품어줘야 됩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품어주고 그들이 고통 가운데서 벗어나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환난당한 자를 잘 돌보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돌봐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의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들도 환난당한 자들을 돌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문제가 버겁지만 부름받은 왕같은 제사장답게 영혼들을 돌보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학습 세례식 성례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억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우리 수험생들 또 여러 병중에 있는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의 하나됨이 깨어지지 않도록 교회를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